이거 너 5천원 해야 되거든?
야야, 손 나온다 또.
어, 맞아. 야.
야르.
하나, 둘, 셋.
짠.
아, 잠시만. 언니 펼칠 때 내 걸 가려졌어.
오케이.
다시 다시.
언제 먹어요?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그랬는데.
요랬는데.
그랬는데. 이거 엄청 많은데? 근데 이것도 괜찮다. 가성비다.
어, 맞아.
뭐?
닥터 페퍼.
이거 제로랑 사이다랑.
어.
근데 이거 완전 느낌 괜찮은데? 뭐 먹지? 탄산수, 아이스티.
완전 좋아.
아니 또 먹는 거면은 탄산수 먹고 싶은데.
개소름.
괜찮. 파이팅. 얘가 여기랑 바꿨으니까 주정뱅이라며. 근데 이게 늑대인간인 걸 모르는 상태잖아 얘는. 주정뱅이라며. 응, 그치. 그러니까 얘랑 바꿨으니까 얘는 주정뱅이가 돼야 되고 하나 남으니까 늑대인간이 여기가 되는 건데.
그럼 원래 늑대인간은 한 명이었다고? 왜냐면 그러려면 원래 여기에 늑대인간이 하나 있어야 되잖아.
근데 그러면 언니는 왜 불면증 환자라고 거짓말을 했어? 그러니까 언니 왜 불면증 환자라 딱 강조를 했다.
그니까.
왜 자꾸 말이 바뀌어?
어.
너는 혀가 길어. 그냥. 그냥. 매달자. 근데 얘 늑대인간 맞잖아.
매달자. 그럼 둘이.
근데 얘는 확실히.
아니야. 자, 이제 둘이 이거 까보세요. 까보세요. 하나, 둘, 셋.
나 강도 맞지?
언니 왜 강도야?
얘가 늑대인간이라고. 아니, 너 어차피 말 없었거든. 내가
언니 어떻게 강도야?
아니 내가 얘니까.
그 언니가 원래 처음에 늑대인간이었네.
어 맞아.
그럼 그거를 말했어야지. 영상에 나와 있어. 언니가 시민이라 그랬잖아.
약간 잘못 이해한 게 한 점이 있어. 그러니까 난 늑대로 늑대인간 했잖아. 근데 영원히 늑대인간인 줄 알았어.
끝까지 오.
영원히 늑대인간인 줄 알고.
아.
근데 나는 알고 있음에도 얘를 저격하지 않았다.
근데 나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나는 내가 늑대인간이니까. 야, 이거 짜증난다 이거.
천천히 다시 다시 다시.
양치.
어.
아, 내가 왜 양치를 했냐면 그 자컨에서 양치하는 장면 넣을까?
하는 게 너무 나오고.
아.
라는 생각이 나가지고 양치질.
좋아, 좋아.
귀여워.
양치. 이거 다 맞는데?
양치.
뭐야 이거? 방금 너가 지나가는데 이게 뭔? 뭐야 너? 내가 그린 거 아니야? 잘했어.
어, 우와.
잘했어.
다음.
나야?
응.
나 알 수 없는 게 있어.
자,
알 수 없는 거. 튤립.
아, 그래, 야, 괜찮다.
너무 어려웠어.
너 코리를 안 했네.
오. 잘 그렸죠?
어. 야, 귀엽다.
튤립.
누가 이렇게 사실적으로 그리래. 오, 잘했다.
나다. 응.
오.
아니 근데 위시하면서 맞았어.
오, 맞아, 맞아. 튤립 좋았어.
맞았어.
그럼 두 개나 성공이야.
나는 투명상 있거든?
어.
나름 잘 그렸어. 잘 그렸어.
야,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이거 맞아. 근데 내가 잘 그렸어 나름.
맞아. 누구야?
근데 왜 애벌레야? 내가 애벌레라고.
시작을 해야지. 누가 번데기 좋아한다면서.
나 할게.
위즈니 다시 하자.
나는 아기를 했어.
아기.
아기 왜 아기야? 그냥 yushi 아기라서 아기를 했어.
아,
아니 근데 여기 뭔데 저게? yushi 누가 저렇게 해놨어? 아니 그래서 그거 애기들이 울고 있는데 그거 여기 표현해놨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아니 근데 심지어 yushi 나왔어. 심지어 yushi 나왔다고. 이거 영상 보내줘 다들. 야 내가 진짜
아니 유포들 이상해. 자기들끼리만 통하는 그걸 하고 있어. 고양이 소리를 해가지고.
아기 뭐야 맞네. 아기는 맞네. 뭐야 맞네. 자, 제 정답은 가쿠란이었고요.
와!
가쿠란이었는데 나 이거 아직 안 봤거든. 너 궁금해. 간다.
응.
이게 뭐야 이게?
미안해.
뭔데 이게? 아니 이거 가쿠란 맞아?
진짜 모르겠다.
야 모르겠다 정말.
미안해.
근데 정장. 우리 애들 정장 입었죠.
아 맞아 맞아. 근데 그건 맞아.
그 홍보대사 할 때 입었죠. 근데 이게 뭐죠?
맞아 맞아.
이게 뭐죠?
여기가 구멍이네.
여기 구멍이 있네.
여기 블랙홀이야.
근데 정장 나왔어 심지어 그래 그럴 수 있어.
맞아. 맞아. 근데 나는 나 여기서 내가 추론을 했어.
아 뭐야 이거? 맞아 잘했어 잘했어.
여기 가쿠란. 그래서 뭔가 쿨프가 두 번째 단추를 했을 것이다.
그건 네가 쿨프니까요.
맞아.
그래서 내가 잘 적었어.
맞아.
내가 두 번째 쿨프 잘 적었어.
맞아. 맞지? 그래서 나는 내가 기적을 일으켰다고 생각했어.
됐네.
이러고 끝났어. 근데 틀렸네.
끝났어. 진짜. 정답은 하복이었고. 하복.
응.
아, 그 스쿨 오브 위시 하복.
어.
하복이야.
아니야 여기 하복이 짱구 같아.
이거 이렇게 누가 그렸고.
체육복. 근데 그 체육복도 뭐 그래.
근데 맞지? 스쿨 오브 위시 체육복 마지막이었으니까.
맞아 맞아. 나 저런 거 받은 적이 없는데?
저게 뭐야? 뭐야? 아니 우유 있어. 아니 우유?
뭔 우유야?
뭐야 그게?
뭔 우유야?
왜 우유? 이게 왜 우유야?
뭐가 우유야?
이게 왜 우유야? 이거 우유라고 내가 뭐 진짜 약간.
나는 너무 숭한 거야! 나 너무 숭한 거야 이게!
미성년자. 아니 잠깐만 미성년자 어떡해?
얘들아, 내가 젖
이게 뭐야? 아 그리고 나서 생각이 많아. 유치한 젖소랑 무슨 관련이에요?
아니 나는 코코아였어.
코코아야?
내가 초콜릿 달라 그랬다? 쿨이 피부색이 까매가지고.
riku구나.
근데 저 코코아가 있어.
이런 게 있었어.
라면?
야, 아니 작년에 유시가 라면인 줄 알았지.
아니 그러니까 나 잘 그렸어. 이거 유포들이 자기 또 망상해가지고.
아니 근데 내가 순하고 썼다가 지웠어.
야, 나 뒤에 봐봐. 나 잘 그렸다고.
맞아, 니가 맞아.
야, 야, 난 확신했어, 확신.
신라면.
그래, 유포들은 신라면 할 것 같았어.
아니 근데 유프들은 순정이라니까. 하트 해놨잖아, 봐봐.
어. 아이고야.
잠깐만요, 죄송해요.
아, 괜찮아. 나 별 힘도 없다. 여기 63빌딩이야, 저거.
어.
롯데타워 아니야?
별일 없다며. 63빌딩 아니고 롯데타워.
아니, 롯데타워.
아니 63빌딩 아니야, 저거 롯데타워야. 그래?
심하지 말고 아쿠로 옆에 있어.
그래.
riku야, 거기 있니? riku 일본에 있어.
나 사실 오늘 제출해야 될 거 있어.
sakuya는 레몬 보고 있는데 yushi 도넛 먹고 있네. 아, 나 riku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예뻐.
나 우리 그것도 보면 안 돼. 내 일본 예능.
일본 여인당.
이거 riku 다시 입고 yushi 강아지 하는 거.
아, 나 진짜 나 yushi 너무 좋겠다. 모르면 어떡해 저거. 나 이번에 요 파티 너무 좋아.
하늘로.
제 옷색이 좋아.
어헐.
야, 나 이거 한 번밖에 못 봤잖아. 나 이거 너무 설레가지고 한 번밖에 못 봤어.
아, 너무 이뻐. 나 이 춤이 너무 귀여워.
나 이거 너무 좋아. 나 이거 파닥파닥 너무 귀여워.
예.
나와! 아니 좀 조용히 해봐요. 목소리 좀 듣게. 아, 나 riku 파티 너무 좋아. 진짜 미쳤어.
아니 왜 들으려고 했냐면 일본에서는 라이브.
아니 진짜 너무 예뻐. 야, 나 영상 찍고 있다니까? 니 때문에 하나도 못 쓰잖아.
아, 미안해 미안해.
조용히 해.
그냥 후레쉬 꺼도 되겠다.
했는데.
이랬는데. 아니 저기 조명 들고 올까 안에? 들고 와서 이렇게 쐬줄까? <laughs> 아니 괜찮아.
와, 요아정이다. 요아정이다.
언니 고마워.
고마워.
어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아름다운 여자들의 우정은 뒤질 때까지.
뒤질 때까지. 뒤져. 리쿠야 생일 축하해.
이거는 충격의 비명이야. 야, 이거 뭐야?
뭔데 뭔데? 귀여워. 진짜 너무 사랑스럽다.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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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나는 사진 찍는데 왜
자, 신부님 웃으세요. 와, 너무 기쁘다 기쁘다 뽀뽀. 일본에 계신 남편분께 보고 싶다는 한마디 영상편지 남겨주세요.
りくちゃん、ほんまになんか私がお誕生日おめでとうりくちゃん。なんか私なんかもう私も嬉しいだけどりくちゃんが今韓国にいないから私めっちゃ悲しい悲しい寂しいね。
진짜 울어. 야.
うん、ほんまに寂しい。りくちゃん早く韓国に
아, はい. はい.
来てね。
예랑이 리쿠야.
우리
예랑이 riku, 안녕. 우리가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되네. 세상에 우리가 대학 시절에 연애하던 게
이거 지금 내 거 다른 거 다 가져오고.
우리 후쿠이에서부터 좀 멀리도 왔다, 그치? 얘들아, bridal shower 해줘서 고마워.
왜 저래? 왜 저래?
리쿠야, 우리 행복하게 행복하게 살자. 오늘 결혼하는 그 친구분께 한마디 해주세요.
누가 친구 핑계지.
약간 일부 다처제라고. <laughs> 너무 결혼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다들 잘 살길 바라고요. <laughs> 리쿠짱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와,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리쿠가 초심을 잃지 않고.
아, 귀여워. 애들 잘 쉬었겠다. 그래서 갑자기 행복해진다.
피곤했겠어.
아, riku 인사하는 거 봐.
인사한다, 귀여워.
아니, 그니까 쟤는 후드티까지 입어놓고.
너나. 아, 옷이 너무 귀여워. 어떡해? 뭐야, 저렇게 달리는 남자 고딩이 어딨어? 이구나. 나 이래 갖고 있는 줄 알았어.
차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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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잠깐만요.
잠깐만요. 귀여워.
제발 저요.
야, 저건 너무 돈이야.
애들 그니까.
아, 나 sion이 목소리 왜 이렇게 다정해?
부드러워. 저 얼굴로 다정하기까지.
sion이 여동생 좋겠다.
나 sion이 여동생 할래. 그래서 riku랑 결혼할래.
난 여자친구. 헛소리 하지 마.
애기 등장.
애기짱! 아까짱이라고 하나? 야, 너무 잘생겼다, 진짜.
아, 진짜 너무 귀여워.
riku의 인생 최고다.
아우, 정말 이뻐.
야, 진짜 잘생겼다, 귀엽다, 예쁘다, 진짜.
이뻐 죽겠어.
니 알구나. 니 메타인지 높구나. 진짜 잘생겼다. 어떻게 저렇게 생겼냐? 어떻게 애기. 행복했겠다. 다행이다. 아, 근데 ryo는 진짜 차분하다.
ryo 진짜 느린데?
응.
아씨, 되게 빨라 보였는데. 아, 진짜 개웃겨.
아니, 근데 ryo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우와, 진짜 귀엽다.
아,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우리 애들 다 너무 몽글몽글 착해.
riku는 야채 썰어. 야채 썰고 응원해.
riku는 응원해.
응. 그냥 너 하고 싶은 거 해.
10분 남았어, riku 생일. 우리 준비하자, 우리 준비하자.
준비하자, 준비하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riku의 생일 축하합니다. 야, 잠깐만. 야, 우리 riku를 위해서 소원 빌자. 아, 그래.
그래.
다 같이. 난 끝. 끝.
끝.
웃겨.
너무 사랑해.
그냥 리쿠. 야, 저 다 같이 줘볼까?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내가 제일 사랑해.
그래. 많이 먹어라.
아프지 마.
곧 만나자고 해. 빨리 마.
곧 만나.
못 만나.
만나. 아이타이요. 혼돈이 아이타이 데스. 아, 우리 songbird 대박나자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songbird 대박나자.
우리 감사해서 축하해줄게. 야, riku 자는 사진.
riku야, 우리 되게 어디서 만난 걸로 하지? 내가 일본 유학 갔을 때 찍은 아, 오케이.
아, 후쿠이 호텔 알바할 때 접시 치워주던 너를 보고 반했어.
아니, riku가 접시를 깨뜨려. 아, 네가 접시를 깨뜨렸는데.
아, 오케이.
riku가 다가가지고 아, 만지지 마세요.
아, 좋아. 너무 다 닦아준 거야.
너무 걱정해줬어.
없고 너무 닦아준 거야.
후쿠이 호텔 알바 할 때 나부터 챙겨줬던 너의 그 섬세한 마음을 잊지 못해가지고 내가 먼저 대시해서 우리 사귀게 되었잖아. 벌써 3주년인데 너는 벌써 키라키라한 아이돌이 되었고 나도 너처럼 멋진 사람이 돼가지고 우리 평생토록 함께하는 사람이 되자.
좀 잘 찍은 것 같아.
와, sion이 진짜 열심히 쳐.
진실된 사랑의 마음을 나눌 수 없는 누나 너무 예뻐. 미쳐. 리플레이 리플레이 리플레이.